웰컴 백년만년에 돌아왔는데 떡락해서 슬플 웰셤입니다. 다들 구독 부탁드려요. 그랭 바보야. 뭐지? 말정신 아닌가? 그럼 난 뭐하냐? 뭐야, 늘어나면 개쩌노. 에잉, 버전이 왜 이랭? 네가 1급으로 이 버전에 들어오겠다고? 아, 내가 강제로 시키구나. 그건 놔두고 저 베로 21 팝니다. 베라 다른 거 절대로 맞습니다. 냉 3,500원이고 컵으로 드릴까요? 콘으로 드릴까요? 네네냉, 다음 손님 주문 받을게요. 하트. 야스, 6,800원입니다. 자, 리앙님 도인님 나왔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몰라, 때려쳐. 영상 채우려고 나름 노력 중입니다. 쭈쭈쭈. 어? 죄송합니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악플러가. 아, 네. 뭐지? 왜 자꾸 선물을 다시는지. 감사합니다. 뭐야, 보면서 괜찮은 스타일인데? 아! 사탕 잘하는 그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엥? 왜요? 아, 설마 닭번이 진짜 하시나? 와, 그럼 내는 이뻐 손바닥고? 와, 소름 돋네. 옹소템의 첫 등장! 느낌표, 느낌표. 억니와 하이! 아, 숙제? 그건 나도 못, 가 아니라 어쨌든 안 돼. 우, 에구, 크기. 큼. 어쨌든 안 돼. 안 된다고. 아, 맞다. 너랑 나랑 진도 엄청난데?
쫄티. 아, 그리고 이 액정 경매합니다. 네, 땡땡구리. 낸 가격은 양만크 1,500원입니다. 사실 요빔 액정 훔친 건데. 오, 3,000원 나왔고요. 배민님 5,000원 같습니다. 더 없나요? 요빔이 10,000원. 아, 되게 것 같은 예감이. 더 없으면 요빔이가 가질게요. 아, 그럼 3차 앞으로 나와. 다 왔다.
어, 안녕이다. 안녕아.
여기.
어, 이거 내 슬라임 아니야?
아, 아니야. 아니야. 무튼 10,000원은?
아, 여기.
고마워.
별 말씀을. 그럼 안녕.
그래. 웰컴 실시간 켰어요. 네, 제가 은영인데 여기 웰섬이라고 불러주세요. 아니, 이건 장난이 아니라 닉네임. 아니! 말 끊지 말아봐요, 아줌마야! 요즘 어른들은 옛날 사람이야. 아주 취향 정리도 안 해주고 지멋대로야. 맨날 꼰대처럼 라떼는 말이야. 뭔 라떼 먹고 싶어요? 아, 초콜릿 좋아하시는구나. 님이 사오세요. 아, 그건 줌마님이 저 생각나는 표시예요. 그럼 바이바이. 야, 정화야, 너 빌린 돈 언제 갚을 거야? 지금까지 이제 끌고 있잖아.
아니, 야! <laughs> 복수해야지. 야, 정아, 너 지금 돈 갚아. 충원작전. 근데 닉네임은? 잠만하고 돈이나 갚어. 아니면 신고한다. 진짜네? 채널도 다 다르고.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그럼 나 동명이한테 복수한 거야? 쪽팔려. 유정아 꼴 좋다.
어허, 얘들아. 근데 정아 어디 갔니?
아, 걔 오늘 안 온대요.
그래? 그럼 수업 바짝구나. <laughs>
저 여기 있다고요.
네. 응? 아니, 응. 갑자기 머리 뜯다. 우리 켜야지 소통하지. 예, 예. 어? 얘랑 얘랑 두 번 했으니까 우리 쌤쌤이네? 엥? 아, 뭐야, 이 물타기 소년. 아니, 소녀야! 야, 이러다가 시청자분들까지 이러겠어. 오. 아니, 정신 차려. 이거 시청자를 이끄게 하는 기술? 아니, 말이 씨가 된다. 오. 아니지. 요빔이 1인 2역하고 시청자들은 뭔가 끌 타이밍이. 우왕, 이번에 아이돌 팬 모음인가? 아무튼 나도 이끌게 되잖아. 이 친구 정말 특이한 친구 있어. 이거 내 친구 보면 토할 거다. 이거 토요일에 편집한 거다. 라임 어졌고.